오늘은 날씨가 많이 어둡네요. 뒤에는 뭔가 철창이 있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철창이 있으면 험한 곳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기는 파리의 육 구에 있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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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문 학교입니다. 아주 아주.
학교예요?
네?
학교 입구를 이렇게 철창으로 관리하네요.
들어가면 좀 그런가 보죠. 그래서 외부 사람들 못 들어오게 하려고 그런지 막혀 있습니다. 근데 학생들은 지금 들락거리고 있고, 지금 저 옆에 학생으로 보이시는 분들이 <laughs> 담배를 피고 있는데 담배 피는 거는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서.
여기 학교 역사가 뒤에 불어로 잔뜩 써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역사가 있는 학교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역사가 아주 있는 학교예요. Collège Stanislas. 저희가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검색을. 물론 다른 학교들도 좋은 곳들이 몇 곳 더 있었는데 여기가 오기가 편해서 <laughs> 여기로 왔습니다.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다 있는 학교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한국으로 치면 수능인 바칼로레아 합격률이 <laughs> 백 퍼센트, 그리고 바칼로레아 합격률 안에서도 상위권 성적을 받는 사람의 학생 수도 <laughs> 백 퍼센트 그런 학교입니다.
말도 안 되죠.
제가 아까 여기 옆에 담배 피는 아이들, 아이들이 하기 좀 그래요. 저보다 더 키가 커서 <laughs> 담배 피는 분들 이렇게 얼굴을 봤더니 아우 좀 느낌이 뭔가 좀 잘하는 분들 같아요. 뭐냐면 대원외고나 <laughs> 서울과학고 근처에서 담배 피는 형아들 보는 느낌이에요. <laughs> 담배 필 수 있죠 뭐. 공부 잘하면 되지 뭐.
똑같이 담배를 펴도 명문학교에서 나오니까 멋있어 보이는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러고 보면 서울대들도 담배 <laughs> 엄청 폈는데 걔네들이 다 중학교 때부터 담배 폈다 했거든요.
그렇죠.
담배 피던 애들은. 역시 뭐 하지 말라 그래도 자기가 하는 일을 하면서 하면 다 상관없지 않나 그 생각이 드네요.
여기는 가톨릭 학교고 천팔백사 년에 세워진 아주 오래된 명문학교더라고요.
네, 이백 년이나 됐대요.
학교 안에가 너무 궁금해서 들어가고 싶었는데 저렇게 철창 관리를 하고 저희가 위성지도로 한번 확인을 했죠.
어, 안에 <laughs> 엄청 넓어. <laughs> 이 헥타래요, 이 헥타. 그리고 도심에 이 헥타 면적이나 나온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했습니다.
여기가 파리 시내 중에서 육 구에 위치해 있잖아요.
네.
육 구는 전체 구 중에서 어떻게 달라요?
서울엔 스물다섯 개 구가 있지만 파리에는 스무 개 구가 있거든요. 스무 개 구 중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은 곳이 바로 이 육 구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파리는 정확하게 알지 못해도 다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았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 근데 인기가 많은 게 어떤 걸로 확인이 되냐면 학군이 무지무지 좋은 거, 그리고 밤에 그냥 돌아다녀도 상관이 없다는 거. 제가 몇 개 더 찾아보니까 이 동네에 미슐랭 레스토랑도 꽤 많다는 거. <laughs> 그
동네를 정의해주는 표현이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렇죠.
문화적이고 지적인 동네다. 저는 동네 보고 지적이라고 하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러게요. 지적인 동네라는 말을 서울에서 과연 할 수 있을까요? 강남에서도 그 말을 할 수 있을지 약간 의문이긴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육구 찾아오면서 서울에 강남이라고 보면 될까요? 하고 질문했더니 되게 머뭇거리셨잖아요.
지적이진 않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살거든요. 여유는 있으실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지적인 것까지는 모르겠고 상대적으로 에티켓은 있더라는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면 주차할 때 느껴지거든요. <laughs> 이런 부촌의 모습은 좋은 학교를 꼭 깔고 있더라. 좋은 학교의 특징이 바칼로레아 결과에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도 점점 이렇게 가죠. 수능이라는 게 등급제 정도로 돼서 몇 점을 맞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등급이 다 좋은 아이들이 얼마나 많으냐. 그러면 친구들끼리 별로 경쟁할 게 없어지는 거죠. 등급은 똑같으니까 다른 걸로 경쟁하는 거죠. 다른 걸로. 그렇게 되면은 부모님의 역량이 상당히 중요해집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통과 안 통과, pass no pass로 결정이 나는 게 바칼로레아고, 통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상위권 성적을 받은 학생이 얼마나 중요하느냐. 한국으로 치면 일 등급 아니겠어요? 일 등급 받는 학생이 얼마나 많으냐? 백 퍼센트다. 그러니까 이런 학교들을 선호하더라가 중요한 거죠. 제가 생각하는 교육이라는 거는 대학을 어디 가느냐도 중요한데요. 대학을 가기 이전에 어떤 친구들과 학창시절을 보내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대전에서 컸잖아요. 제가 대전에서 컸을 때 <laughs> 상당히 험한 중학교를 나왔거든요. 상당히 험한 중학교를 다니다가 대전에서 상당히 인기 있는 고등학교로 옮겨봤더니 어, 이 학창생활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런 것들이 다른 나라는 안 그럴 거냐. 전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마나 더 좋은 친구들과 하느냐가 학창시절 핵심인 것 같고, 어느 학교를 가느냐는 그 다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문제, 어느 학교를 갈지는 부모님들이 정해준다는 거죠. 부모님들이 잊지 마셔야 됩니다. 아이들의 교육에 대해서 어느 학원 보내고 이게 끝이 아니라 어디까지 보낼 거냐를 부모님들이 계속 결정을 안 해주시면 앞으로는 힘들다. 방치하시면 힘들다. 학원만 보낸다고 되는 것도 아니다. 부모님들이 생각하실 거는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게 선진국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지금 가장 걱정해야 될 게 뭐냐? 내가 잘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잘 돼야 우리 애도 잘 될 수 있다. 이거 뭔가 신분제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십 세기 이후의 신분제란 이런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 돼서 나 때문에 우리 애들한테도 영향이 그대로 옮겨지는 것. 놓치시면 안 되겠죠? 명문학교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이 명문학교는 사립이지만 다른 명문학교들은 공립이라서 이 학교를 가려면 이 학교 근처에 살아야 돼요. 이 학교 근처에 살 방법은 뭐죠? 비싼 임대료를 내거나 아니면 이 집을 사는 수밖에 없죠. 프랑스는 이 주소 싸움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어디에 사느냐로 많은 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 사느냐로 결정되는 학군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신기했는데 입사 지원서 같은 거 쓸 때도 주소 보고 떨어지는 <laughs> 경우가 있대요. 상당히 험한 동네 살면 처음부터 탈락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좋은 주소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상당히 많이 한다고 합니다. 블라인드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대한민국. 여기는 블라인드 안 하더라고요. <laughs> 여기가 지금 자유평등 박애 <laughs> 나라인데 블라인드를 안 하는데 조선은 왜 블라인드 하는 거예요 도대체? 근데 블라인드 하면 지켜져요? 다른 식으로 다 쓴다면서요. 느껴질 만한 내용들이 다 들어간다면서요. 저는 평등 같은 헛소리 같은 것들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어요. 세상은 평등하지 않아요. 평등하지 않기 때문에 더 노력한 사람한테만 간신히 요만큼의 기회가 주어지는 게 세상인 건데, 어디서 그런 헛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그래놓고 나서 <laughs> 자기 애들만 뒷구녕으로 집어넣는 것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안 평등하죠? 아시겠죠? 그런 거예요.
갑자기 철창이 열렸어요.
어, 열렸어요? 어, 궁금해진다.
저 안에 이 헥타르의 학교가 펼쳐진다는 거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아, 너무 들어가 보고 싶어요.
하지만 남의 거에 들어갔다가 경찰서 신서를 예, 가요.
저 경, 경비원 아저씨가 엄청 째려보고 있네요.
가요. 그만해요.
어떻게든 이 고등학교를 안에를 들여다보기 위해서 저희가 한 바퀴를 삥 둘러봤으나 모든 벽이 다 쳐져 있네요. 주변에 아파트들이 있는데 엄청 고급져 보여요.
네.
음지긴 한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쪽에 보이는 집들 보다가 와 멋있다 싶어서 여기서 지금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한 바퀴 돌아봤는데 모든 게 다 막혀 있어서 학교 안이 보이질 않아요. 제가 아까 여기 유치원부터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쯤 오니까 애들 뛰어노는 소리도 엄청 많이 듭니다. 저희가 이 학교 궁금해서 찾아봤거든요. 엄청나게 학업 요구도가 높대요. 학업 성취를 따라가지 못할 학생은 지원조차 하지 마라. <laughs> 이것을 많이 듣던 얘기 아닙니까? 강남의 인기 학원에서 <laughs> 그 뭐 있잖아요. 버팔로 수학인가 황소 수학인가 있잖아요. 문제를 못 풀면 집에 안 보낸다잖아요. <laughs> 그런 정도의 강한 교육을 시키는 것 같더라가 역시 좋은 학교입니다. 좋은 학교랑 공부를 빡세게 시키는 거죠.
이 좋은 학교의 특성 중 하나가 부모에게 높은 참여도를 요구하는데요. 입학할 때도 부모 인터뷰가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그게 뭐겠어요. 우리 학교의 방침에 네가 마음에 안 들면 나가라. <laughs> 이거 아니에요? 인터뷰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야기를 나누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통념 중에 한국 엄마들만 치맛바람 세다 이런 얘기 했는데 파리도 마찬가지고요. 엄마들 치맛바람은 전 세계적인 상류층의 특성인 것 같아요.
상류층은 똑같다니까요. 전 세계 다 자기 애가 이상하게 <laughs> 크는 걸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기 애가 약하고 모자 삐뚤이 쓰고 뭐 랩하고 다니고 <laughs> 막 문신하고 이런 걸 누가 좋아하냐고요 도대체. 안 좋아한다니까. <laughs> 특히 문신은 이건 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예요. 그런 것들이 해외에서는 자유롭게 받아들이는 줄 아세요? 안 그렇다니까요. 해외 상류층들은 훨씬 더 엄격합니다. 그런 것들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집 얘기해야 되니까. 집 얘기. 이 동네 집들 대충 얼마라고 나오던가요?
이게 고등학교가 안 보이니까 우리 육 구에 있는 고급 주택 찾으러 이동해 볼까요?
네.
파리 도심인데요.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뭐가 다르죠?
관광객들이 많이 없고 활기찬 일상 파리지앵의 느낌?
좋은 동네니까요. 좋은 동네 오면 다 그렇습니다. 외지인들 별로 없고 그 동네 사람들끼리 일상을 평온하게 보내곤 하죠. 근데 여기가 아주 관광지가 아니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왜냐면 바로 한번 뒤에 돌아보시겠어요?
뒤로요.
뜬, 뜬금없이 높은 건물 하나 있지 않습니까?
짜잔!
<laughs> 몽파르나스 타워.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죠?
네, 프랑스 공부, 파리 공부 해보신 분들은 몽파르나스 타워 정도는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옆에 역도 있거든요. 큰 역. 게알 몽파르나스도 있으니까 어딘가 가셔야 될 분들은 근처에 와보신 분들이 있겠죠? 조금 전에 저희 백화점에 잠깐 들어갔다 왔는데 여기가 번화가입니다. 지금 여기 카페에도 사람들 엄청 많이 앉아 있어요.
저희가 지금 촬영하는 이유는 이 뒷건물들이 쭉 노출형 발코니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사롭지가 않아요.
예사롭지 않은 광경이죠. 딱 봐도 멋있지 않습니까? 멋있으면 비쌉니다. 그냥 그대로예요. 멋있으면 비싸요.
지금 프랑스 주택가들의 특징을 보니까 다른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시공사에서 졌을 것 같은 통일감이 굉장히 특징적인데요.
혹시 나폴레옹 삼 세가 정해놓은 거라면서요. 천팔백 년대 중반 이후로 나폴레옹 삼 세께서 파리는 이렇게 맞춰라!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렇게 더 지었나 봐요. 잘 만들어 놨고 그때 이후로 못 바꾸게 해놨다. 외관은 못 바꾸게 해놨다. <laughs>
근데 처음에 질 때 예쁘게 졌으니까 못 바꾸게 하는 게 옳은 결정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저는.
파리에 와보니 그 생각이 강하게 들죠. 한번 제대로 하면 보존을 해야 될 의미가 당연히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 데가 힘든 겁니다. 뭔가 한번 그럴듯해야 돼요. 그럴듯한 게 아니고 사실 멋있잖아요.
너무 좋아요.
돈을 펑펑 들여놓은 거죠. 프랑스도 전성기가 십구 세기잖아요. 십구 세기 전성기 때 지어놓은 건물들이 당연히 최고겠죠. 당연히 최고. 당연히 최고인 건물들을 잘 보존해야 된다는 거. 저희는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잘 지어놓으면 보존해도 돼요. 근데 보존할 만한 가치가 어디까지 있느냐는 생각 다 다르겠죠. 우리가 워낙 잘 살지 못했었기 때문에 저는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에 지어놓은 건물 중에 지킬 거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도 지킬 만한 건물이 그다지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갑자기 뭔가 하나 떠올라요.
뭐요?
강남구 개포동 주공 일 단지에 오 층짜리 한 동 남을 뻔했었잖아요.
뭐 그것만 남을 뻔했나요? 굴뚝도 남을 뻔했었고 사단지도 남을 뻔했었으나 다 없앴죠. 그런 거는 잘 뜯어다가 어디 공원에다 갖다 놔야죠. 복원하면 되잖아요. 잘 갖다가. 근데 왜 꼭 그 자리다 해야 되죠? 그 자리다 해야 되는 거는 폭력이잖아요. 저는 그런 것들 남긴다고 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은 주거 박물관 같은 데다 갖다 놓으시고, 이런 멀쩡한 주거지들은 일단 잘 지은 다음에 그 다음에 보존해라 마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건축 전공하신 분들은 뻔히 알면서 왜 그런 얘기들을 자꾸 한국 실정에 맞지도 않는 것들을 적용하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한국은 전성기가 지금이니까 지금부터 지어진 아파트들은 보존하면 되겠네요.
네, 전 지금부터 지어진 건물들은 보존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저는 K 아파트의 가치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니까 헬리오시티나 <laughs> 올림픽파크 포레온 같은 거는 만고 평생 보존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전 세계 구천오백 세대짜리 만 이천 세대짜리 단지가 어디 있어요. 특히나 저는 헬리오시티가 더 크다고 생각하는 게 단지 내에 길이 없어서 개별 단지 같은 느낌이 더 강하게 들거든요. 이런 단지들을 해외에서 와서 봤을 때 정말 눈 돌아갈 거라 저는 생각하고, 이런 걸 앞으로 어떻게 더 오래 쓸 건지에 대한 생각들, 이거는 단지 구성원들이 더욱더 생각해 볼 문제겠죠.
리모델링하고 유지보수 신경 쓰면 되겠네요.
근데 한국은 십오 년 정도 주기로 계속 바꾸기 때문에 내부에 대해서는 걱정할 게 없어요. 외부만 걱정할 거죠. 외부만. 외부 자꾸 낡으니까. 하지만 우리나라 아파트들도 십 년에 한 번씩은 외장 도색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지금부터는 외관에 통일성을 주거나 의미 있는 것들을 담아 놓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색깔 칠할 때 쓸데없이 오렌지색 칠하고 <laughs> 갈색 칠하고 갑자기 빨간색 칠하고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 차들이 많이 지나가니까 잠깐만 한번 여기 좀 둘러볼게요. 길 따라서 전부 다 주택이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수많은 예쁜 집들 중에 내 집은 없구나. 저 집은 과연 얼마일까요?
얼마 정도 할 것 같으세요?
음,
참고로 여기 프랑스예요. 파리예요. 우리보다 선진국이에요. <laughs>
한 이십억?
이십억? 제가 찾아봤더니 이십억은 아니고 이백만 유로였습니다.
아, 요즘 유로도 엄청 올랐더라고요.
요즘 환율을 생각해 보시면 네, 삼십억이 홀딱 넘죠. 네, 삼십억이 홀딱 넘습니다.
그러네요. 근데 면적 기준이 넓은 아파트는 많이 보이진 않네요.
네, 우리나라 구 평 정도더라고요. 한 팔십오에서 구십 제곱미터 사이 정도?
음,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삼십삼 평, 삼십사 평쯤 되겠죠. <laughs> 그런 게 한 이백만 유로 정도 하더라.
그래도 파리 중심에서 이렇게 학군 좋은데 영어도 잘 통하는 동네라면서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살아볼 만 할까요?
살고 싶으신가 보죠?
살고 싶어요. 저 파리 안, 파리를 안 떠나고 싶네요.
아우, 저는 아우, 큰일 났.
너무나 아름다운 도시는 맞는 것 같아요.
비행기표 바꿔드리겠습니다. 오래오래 살다 오십시오. 일단 한국에서, 제가 한국에서 좀 버텨보겠습니다.
비행기표를 그냥 버리세요. <laughs>
<laughs> 제가 힘들면 전화할 테니까 그때쯤 오세요.
우리 이 육구에 천팔백 년대에 지어진 카페가 있다면서요. 역사가 있는 그 카페로 한번 가볼까요?
네, 그 전에 여기 이거 말씀 좀 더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가 대표적인 학군지고 이 학군지 아파트를 사시는 분들, 빌려 사시는 분들은 학군 끝나면 나갈 것 같죠. 하지만 여기가 임대 수요가 워낙 많아서 <laughs> 파시는 분들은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계속 가지고 계시면서 임대 수익률도 가져가려고 한다. 임대 수익률 얘기 좀 드리려고 했어요.
몇 프로 정도 나올까요?
이 점 육에서 삼 퍼센트 사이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네, 저희가 다른 곳들 찍은 데들 보니까 사에서 오 퍼센트씩도 막 나오는데 여기는 이 점 오에서 삼 정도 나오더라. 그 무슨 의미겠어요? 집값이 그만큼 더 비싸다는 얘기겠죠? 단위 면적당 가격이 확실히 높더라. 근데 이 지역 임대를 더 선호하신다고들 합니다. 왜냐하면 공실도 잘 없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워낙 많다 보니 가지고 있으면 자산가치 상승이라는 게 보이기 때문 아닐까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딜 사시겠어요? 강남을 사시는 겁니다. 근데 여기 신축 아니잖아요? 강남 신축이 아닌 구축을 사시는 겁니다. 강남 구축 아파트들이 요즘에 한 이 퍼센트 초반 정도 월세 수익률이 나옵니다. 원희룡 장관이 다 만들어준 거죠. 원래 월세 수익률이 안 나오는 나라였는데 이제 월세 수익률이 슬슬 나와주고 있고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월세 수익률이 더 나와주면은 매가가 같이 따라 올라가줘서 수익률 자체가 더 올라가기는 어려울 거라 보고 있습니다. 외곽 지역에서 한 사 퍼센트, 도심 지역에서 이 퍼센트 초반. 한국도 어느새 월세 구조화 되고 있는 주택시장 모습을 보고 계세요.
다주택자 하고 싶은데 이거 슬프네요.
근데 이렇게 수익이 나오면 다주택을 해도 돼야 되는데 못하게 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비싼 집들을 공공임대나 기업형 임대에서 하기는 쉽지 않으니 더 임대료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일까요? 세금 내야 되니까. 세금 내야 되니까입니다.
전부 다 전가되네요.
선진국 대도시들이 임대료가 왜 비싸냐? 세금 내야 되기 <laughs> 때문입니다.
도대체 뭐가 더 옳은지는 정치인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임대료가 낮게 유지되는 것이 주거 안정화인가, 아니면 매가가 안정되는 게 주거 안정화인가. 매가를 안정시킬 방법은 없어요. 임대료를 안정시킬 방법은 있습니다. 임대료를 안정시키는 방법은 임대인들에게 부담을 줄여주는 겁니다. 프랑스에 왔으니 한 번 더 말하겠습니다. 이 나라 자유평등 박애 <laughs> 그런 거 없더라고요. 가장 자유평등 박애 없는 나라가 프랑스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하고 아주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서 지금 여기 대한민국 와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한 점이 많네요.
가보시죠. 아까 말씀하신 카페 가보시죠.